청송사과축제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정한 2026-2027 문화관광축제에 선정됐습니다. 청송군이 직원들이 직접 SNS 홍보에 참여하는 나도 청송 홍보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청송군이 8282 민원 처리 서비스를 올해도 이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청송사과축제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정한 2026-2027 문화관광축제에 선정되며 전국 27개 대표 축제 가운데 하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청송사과축제는 앞서 2020년부터 2023년까지 문화관광축제로 지정된 바 있으며 이번에 다시 선정되며 대한민국 대표 축제의 지위를 굳혔습니다. 2004년 처음 시작된 청송사과축제는 사과의 우수성을 알리는 전시 판매 위주의 축제를 넘어 지역 주민과 관광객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참여형 축제로 성장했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사과의 명성과 지역 문화를 알리는 세계적인 축제로 키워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청송군이 직원들이 직접 SNS 홍보에 참여하는 나도 청송 홍보맨 발대식과 AI 활용 교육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는 부서별 직원 96명이 참여해 군정 소식과 지역 정보를 직접 SNS로 전파하게 됩니다. 행사에서는 홍보다짐 퍼포먼스와 함께 AI 기반 콘텐츠 제작과 SNS 활용 방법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군은 현장을 가장 잘하는 직원이 SNS에 직접 정보를 전달하게 된다며 향후 업무에 AI 기술을 활용한다면 효율성과 홍보 효과가 한층 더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생활 속 불편을 신속하게 해결하는 8282 민원 처리 서비스를 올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전구 교체나 간단한 수리 등 소규모 생활 민원을 전화로 접수해 현장에서 바로 처리하는 생활 밀착형 행정 서비스입니다. 군은 2024년 2,200여 가구를 대상으로 7천여 건의 민원을 처리했으며 지난해에는 처리 건수가 7,300여 건으로 늘어 안정적인 대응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현장 중심의 신속한 민원 대응으로 주민 생활 편의를 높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조달청이 주관한 조달서비스 이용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표창을 받았습니다. 청송군은 대형 산불 발생에 따른 긴급 대응 과정에서 조달청 조달 서비스를 적극 활용해 재난 대응 물품과 용역을 신속하고 투명하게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조달 구매 실적이 전년도 대비 135% 증가하는 성과를 거뒀으며 공정한 계약 체계와 효율적인 예산 집행을 구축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재난 대응과 행정 수요에 신속히 대응하는 공공조달 행정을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청송군이 오는 2월 11일까지 2026년 후계 농업경영인 육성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이 사업은 농업에 뜻을 둔 예비 농업인과 초기 농업인을 전문 농업경영인으로 육성하기 위한 것으로 선정된 대상자에게는 세대당 최대 5억 원 한도의 정책자금 융자와 함께 영농 정착을 위한 교육과 컨설팅이 지원됩니다. 신청 대상은 만 18세 이상 50세 미만으로 영농 경력이 없거나 10년 미만인 농업인이며 관련 학과 졸업자나 지정교육기관 이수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차세대 농림사업 정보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연령과 영농 경력, 영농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심사해 최종 대상자를 선발할 예정입니다. 청송군이 2026년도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자활 근로사업을 시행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는 모두 46명이 참여해 전일제와 시간제, 복지 일자리 형태로 근무하게 되며 이 가운데 21명은 군에서 직접 운영하고 25명은 민간 수행기관을 통해 배치됩니다. 자활 근로사업에는 근로능력이 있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12명이 참여합니다. 참여자들은 읍면사무소와 공공기관, 장애인 관련 비영리 복지단체 등에 배치돼 사무보조 등 행정지원 업무와 환경정비, 공공시설물 관리보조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청송군이 농업인의 경영 부담을 줄이기 위해 농기계 임대료 50% 감면 혜택을 올해 12월까지 연장 시행합니다. 이번 감면은 관내 3개 농기계 임대사업소, 본소와 남부 진보 상담소에서 운영 중인 트랙터 등 61종 800세대 전기종에 적용됩니다. 군 관계자는 농기계 가격 상승과 인건비, 유류비 증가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의 부담을 덜고 안정적인 영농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감면 정책을 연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농업인의 경영 안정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지속적으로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봄철 산림재난에 대비해 2026년 산림재난대응단이 본격 운영됩니다. 산림재난대응단은 오는 5월 31일까지 5개월간 운영되며 모두 56명이 5개조로 편성돼 활동합니다. 대응단은 산불 예방 홍보와 계도, 산불 진화 활동을 비롯해 입산 통제구역 무단 입산자 단속과 화기물질 소지 점검을 실시합니다. 또 소나무 재선충병과 산림병해충 발생 우려 지역을 예찰하고 감염 의심목 시료 채취와 피해목 방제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와 함께 산사태 취약지역 점검과 응급조치, 생활권 위험목 제거 등 재해 예방과 군정 업무 지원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청송군이 환경 친화적인 도시 조성을 위해 재활용품 수거 교환물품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종이팩과 폐건전지, 투명 페트병을 모아 군청이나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가져오면 화장지나 종량제 봉투, 새 건전지로 교환해주는 제도입니다. 종이팩과 폐건전지는 자원 재활용과 환경오염 예방 효과가 크며 투명 페트병은 고품질 재생자원으로 활용됩니다. 군은 올바른 분리배출을 통해 재활용률을 높이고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가축사육업과 양봉농가 등록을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등록 대상은 판매 목적으로 가축을 사육하거나 양봉업을 경영하려는 자로 등록 축종은 소와 돼지, 가금류, 꿀벌 등입니다. 소와 돼지를 비롯한 소형 반추류의 경우 한 마리 이상 등록해야 하고 가금류의 경우 사육시설 10제곱미터 이상 시 등록, 토종 꿀벌은 10군 이상, 서양종 꿀벌은 30군 이상 사육 시 등록해야 합니다. 군은 미등록 시 정부 보조사업과 재난재해 등 피해 발생 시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불이익에 처하는 일이 없도록 반드시 등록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청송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